드론방제 전용 규산 액체복합비료 파이브엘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자재 기획상품 드론방제 전용 규산 액체복합비료 파이브엘 상품 출시 이벤트. 안녕하세요. 드론방제 전용 드론규산 액체복합비료 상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오 리터 상품으로 경제적으로 이용가능합니다. 드론방제 시에는 한 시 이십 분으로 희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반용으로도 사용가능하며 일반용 사용 시에는 일 대 천으로 희석하시면 됩니다. 규산 나트륨 이십삼 퍼센트로 고농도 상품으로 한 시 이십 분으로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경제적으로 이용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아그리즈 드론규산 액체복합비료 오 리터 판매가격 오만 오천 원 무료배송, 출시기념 이벤트가 사만 오천 원 무료배송. 드론방제 전용 규산 액체복합비료 파이브엘 상품 출시 이벤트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